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육일입니다. 아, 드디어 <laughs> 장마가 남쪽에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늘부터 비가 오는 걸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바람이 역시나 동쪽에서 불어옵니다. 어, 동쪽에서 불어오는데요. 이, 그, 이쪽 방향에서는 여기까지 빗물이 튀거나 불어오는 빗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은 어, 잎장이 말랑말랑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얘가 핑크루비인데요. 아, 얘도 물을 먹기는 해야 되는데 다른 아이들도 만져보면 물을 조금 먹었으면 하는 입장도 있고요. 여기 좀 물이 차 있기는 한데 얘는 이렇게 또 만져보면 또 단단하게 물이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 나쁘게 이제 돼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아이 요렇게 물찬 잎장이 하나씩 보이죠. 요렇게 보이는 잎장들이 군데군데에 있습니다. 그래도 얘네들이 목말라 하는 게 느껴지고요. 어, 요 앞쪽에 있는 아이들은 목말라 하는 게 없을 텐데 물을 한 번쯤 더 먹는다 그래서 크게 뭐 아파하는 아이들은 그닥 없을 것 같아서 여기다 놔두고요. 밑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이제 올라와야 되는 애, 여기 자리랑 좀, 어, 블루엘프하고 다른 아이 하나를 자리 바꿈을 해서 어, 빗물을 좀 맞춰보는 것도 해주면 좋겠다 생각은 드는데요. 저 등치가 밑에 들어갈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어찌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또 비가 조금씩 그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게. 아까는 진짜 너무 거세게 비가 와가지고요. 아, 방 안으로 빗물이 다 들어올 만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요 위에 있는 아이들을 모르겠어요. 저쪽 이, 여기 편 말고 반대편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빗물을 못 먹으니까 아예 대놓고 물을 주겠는데요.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 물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람이 또 아까처럼 처음에 바람 비 오는 것처럼 와버리면 여기까지도 물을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아, 얘네들도 물 못 먹는데 음, 이상하게 핑크루미만 이렇게 말랑한 잎장이 있네요. 아, 그럼 그냥 한번 놔둬볼까요? 어차피 오늘도 비가 오고 내일도 비가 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얼굴에 물이 튀어가지고 조금 목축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목말라서 삐둥삐둥 말라가지고 하엽이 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아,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한번 놔둬볼게요. 놔둬보고 그러면 저 밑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제가 잎장을 한번 만져봐야 되겠어요. 여기 위에 있는 난간에 지금 보면서 밑을 보고 있는데요. 좀 헷갈리시죠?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여기 배추처럼 자라는 줄리아나는 더 배추처럼 자랄 것 같아요. 진짜 얼굴이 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띄엄띄엄 자라는 잎장도 있고요. 아, 얘는 저쪽 편으로 옮겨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럴 만큼 <laughs> 얼굴이 푸릇푸릇하고 배춧잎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익스페트리아 철화 잇꽂이로 키웠던 요 아이는요, 분지도 잘 하지 않고 얼굴 크기도 늘리지 않고 그러더니 요번 장마에 분지도, 분지가 아니죠, 철학기로 바뀌면서 얼굴이 조금 더 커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조금 커지는 게 보입니다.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요, 얼음땡하고 얼굴을 전혀 키우지 않고 그대로 있을 때가 있어요. 그 해가 뭐 길게는 일 년 반도 가고요. 어떤 때는 몇 개월 짧게도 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육이가 몸 상태가 별론가 그렇게만 생각할 수는 없고요. 이 얼굴 자체에 생기가 돈다 그러면 좀 시간을 두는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편에 있는 아이들도 굳이 물 주려고 노력하지는 않겠는데요. 꼭 굳이 물 준다고 한다 하면 여기에 있는 치솔송하고 여기 녹기란하고 옆에 있는 얘가 할로윈이에요. 요런 아이들만 물을 주고요. 잎장이 뚱뚱하거나 요런 아이들은 잠시 지켜봤다가, 아이고 여기 시커먼 자, 여기 하나 이파리가 있네요. 잠시만요. 샹그릴라 금 잎장에서 요렇게 새까만 잎장이 하나 나와서 떼주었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은 그냥 놔두고 지나가 보려고요. 물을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라울 금도 물을 주지 않고 그냥 한번 지나가 볼게요. 잎장을 한 번씩 다 만져봤는데요. 많이 말랑하다던가 얼굴이 너무 확 줄일 만큼 하엽이 졌다던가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아서요. 어, 요 뒤쪽에 있는 여기 화재하고 그 옆에 있는 빵빠레 여기 있는 아이 두 아이랑, 그리고 여기 불, 어, 얘가 블루핀이 아니고 얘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요, 요거 여기 조롱조롱한 요 아이가 갑자기 블루 엘프가 아니고요. 아유, 갑자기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날까요? 요 아이가 물을 좀 좋아라 하는 아이들가 가, 이 뭐죠? 가지, 어, 목대도 좀 얇고요. 잎장도 너무 얇습니다. 그래서 요 아기, 아이한테만 물을 좀 주고요. 뒤쪽에 있는 여기 희성이랑 요 뒤에 있는 여기 하월시 아이들 쪽에 요런 아이들만 물을 한번 줘볼까 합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아, 글쎄요. 여기 꽃대에 있는, 아니, 꽃대래. <laughs> 여기 있는 잇꽂이에 있는 요 아이들은 계속 제가 물을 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도 물을 조금 챙겨주는 걸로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반대쪽 편에 와서 보니까 너무 관리가 안 되어 있고 물도 제대로 챙겨주지 못해서 삐등삐등 말라갑니다. 장마 때 보기 힘든 얼굴로 여기에서 살아가는 얘 아이들 너무 고생을 시켜가지고, 아, 제 눈에서 이쪽에 벗어나가지고요. 제가 여기에 와보지 않은 지가 너무 오래됐나 봅니다. 하엽도 너무 많이 져가지고 있어서 요 아이들한테 물을 다 주었습니다. 아유, 너무 많이 말라 있었어요. 밑에 하엽도 너무 많아서 <laughs> 손가락으로 그냥 하엽을 떼주다가 그 습기라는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요런 크리스, 에, 큐티 프리, 큐티 큐빅 프로스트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잘 똑똑 떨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잎장을 떼주다가 이제 하엽 정리해주다가 만, 한 잎장이 세 장, 네 장 이렇게 뚝뚝 떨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얼굴이 형태가 단수가 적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얼굴이 줄인 상태로 <laughs> 요렇게 있고요. 그린닝 금이라고 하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만지면 잎장이 원래 너무 단단해서 부러질 만한 잎장을 가졌던 아이인데 지금은 너무 말랑말랑해서요. 요렇습니다. 어, 물 관리가 너무 안 됐다는 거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시래기 바로 위쪽에 어, 있는 아이들이라 물을 거의 못 먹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을 너무 돌보지 않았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얼굴을 한창 키워준다고도 하고 제가 그랬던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못 키우고 있었고요. 그나마 지금 얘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요 아이는 얼굴이 많이 안 좋았다가요. 비가 오고 습기가 있고 하니까 오히려 잎장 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됐나 봅니다. 그래서 얼굴이 조금 더 커진 듯하고 단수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목말라함이 있어서 물을 흠뻑 주었고요. 정말 탐스럽다고 했던 리틀잼 같은 경우도 물을 못 먹어서 하엽이 밑에 다 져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떨어진 자리에서 자구가 더 빼곡하게 나와가지고 더 단단하게 되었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잘 못 키운다는 요 아이, 물을 너무 제가 자주 못 줘서 얘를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얘는 어 저기 하, 얘는 턱시판인데요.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요 아이가 물, 얼굴 키워놓고 물 주면 정말 예쁜 아이인데 얘를 정말 관리를 제가 잘 못해요. 못하면서도 욕심이 나가지고 계속 요 아이를 가격대도 저렴하고 하니까 작은 얼굴을 보이면 제가 계속 포기 못하고 데려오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요 아이 진짜 물 잘 챙겨줘야 되는데 요 자리에 요렇게 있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고, 이거 얘가 잎장이 너무 없죠. 목대만 <laughs> 살아남아도 얘는 가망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잎장이 거진 다 떨어졌어요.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을 어쩜 이렇게 안 살펴봤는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이렇게 못난이 아이들한테도 물을 다 주었다고 여러분들에게 보-, 보여드리고요. 그렇게 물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얼굴 유지를 그래 그럭저럭 잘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얘가 아, 이름이, 아, 이름이 생각날 듯 말 듯 하면서 안 나는데요. 베이비 핑거하고 닮았지만 베이비 핑거는 아니고요. 요 아이 이름이, 아, 갑자기 무슨 키싱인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키싱이 아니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단수를 줄이지 않고 하엽 없이도 잘 지내더라고요. 요런 아이는 그러면 물을, 어, 좋아, 싫어하는 아이는 아닌데요. 어느 정도 지킬 수 있는 거 보면 적당하게 물을 띄엄띄엄 주면 되는 건가 봐요. 뭐 빨리 챙겨주지 않아도 될 만큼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나마 얘도 많이 힘들겠다 했는데 여기 있는 아이가 레드베리 철화거든요. 요 아이는 얼굴을 오히려 더 잘 지켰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아이고, 요 앞에 있는 아이들 때문에 어, 요렇게 안 잡히는데, 요 아이는 <laughs> 튀는 물을, 그러니까 비가 바람만 좀 불어주면 이쪽까지는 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얼굴을 그럭저럭, 어, 지켜가면서 살고 있었나 봅니다. 이쪽에서 미모를 좀 지켜간다는 게 루비다나예요. 여기 있는 아이도 루비다나인데요. 입구처럼 되어 있는 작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여기 자리에 뒀는데, 루비다나가 그렇게 물을 싫어라 하지 않은 아이라서 여기에서 그럭저럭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을 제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요 아이 말고 꺼내보는 게 잘 되지 않아서 여기 자리가, 여기 있는 애가 미리네입니다. 미리네가 그럭저럭 얼굴을 잘 지켜주고 있어요. 아직까지 하엽을 너무 많이 져서 얼굴이 줄어들어, 줄어든다던가 이런 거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적기성이 얼굴에 꽃대를 올리려고 요렇게 길쭉길쭉하게 올라옵니다. 요거는 지금 잘라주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그래도 찬바람이 좀 불면 이번에는 이렇게 밑에서 여기서부터 자를 거예요. 잘라서 더 많은 자구가 안쪽에서 다글다글 나올 수 있게끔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잘랐던 부분을 다시 흙에다 꽂으면요, 얘가 뿌리를 금방 내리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 중간에서 좀 잘라서 얘도 번식을 해서 잘 하-, 되면 어, 다른 분들한테, 그러니까 그 구독자님한테 드리기에는 그 별로 적기성 그닥 좋아라 하지 않더라, <laughs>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지인분에게 꽃꽂이처럼 해서 그냥 드릴까 하고요. 얘를 아마 여기서 자르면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어떻게 이제 잘린 부분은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하면 잘 키워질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해보고 예뻐지면, 어, 아는 분에게 드림을 하려고요. 요 아이도 진짜 잘 키우면 너무 예쁜 아이인데 제가 요 아이도 예쁘게 키워본 적이 없어서 지금 여기 자리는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음, 비가 오지 않으면 제가 주면 되는 거니까 물을 워낙에 좋아하는 아이라 여기 자리가 딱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오늘은 물을 챙겨준다고 바삐 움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제가 물을 주려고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을 짜쳐서 비가 지금 막 오다가 그쳤습니다. 어, 그러니까 비가 막 떨어질 때 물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밖에 줄 수가 없었고요. 어, 아마 이제 여기에서 물을 주고 나면 이제 저쪽에 이제 거실이나 방들 쪽에 있는 애들은 아직 못 줬어요. 근데 오늘만 비가 오는 게 아니라 내일도 오고 그 다음 날도 아마 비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물을 이제 하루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해도 되니까 내일은 거실 쪽, 그 다음엔 방 쪽 이렇게 해서 주려고 해요. 요런 식으로 비를 주고 뭐 들이치는 비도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다육이 아무리 물을 싫어하는 아이라도요, 물 못 먹는 자리에만 있다 그러면 한 거, 한 번에 연거푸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받아 먹는다고 해서 크게 아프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키우는 자리가 그래서 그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른 분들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저기 광주에 사시는 분도 그 이야기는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광주에 살아서 이렇게 키우면 아마 잎장들이 다 떨어졌을 거라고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도 차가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어찌되었든 지금은 제가 그 장마인데도 불구하고 다육이들이 다 목말라갖고 삐둥삐둥 하면서 지금 못 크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laughs> 저는 물을 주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다육이 지금 장마의 마지막 끝자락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어, 어떻게 다육이 관리가 잘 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날씨는 어떤가요? 제가 사는 곳만, 저는 우물안 개구리라서 제가 여기에 살고 있는 여기 안에서만 제가 알고 있는 거라 어, 솔직히 말해서 많이 답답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마다 같은 광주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예, 군산에서 물난리가 났다고 해도 지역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다 살고 계시는 쪽에 큰 피해라든지 아니면 뭐 문제, 그 비라든지 비가 많이 오지 않았다든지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다른 분들도 아, 들으시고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laughs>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내가 키우는 환경이랑 내가 다 안 키웠던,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지 않은 환경이 어떻게 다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요? 저만 그런가? <laughs> 저는 많이 궁금하거든요. 어, 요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고요. 다른 쪽 가서도 찍어보고는 싶은데요. 아, 저희 집 신랑이랑 지금 애들이랑 각각 차지하고 있는 자리가 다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열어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여기 있는 얘 지금 한쪽에 자구가 문제가 있죠? 아, 목대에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목대에 문제가 있나? 얘는 잘라야 되는 건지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기는 있어요. 요 아이는 제가 지금 포기를 하고 뜯어보는데요. 자꾸 말라가거든요. 얘 목대가 상했던 것 같아요, 한쪽이. 어, 그래서 요 아이는 어떻게 정리를 해주고, 이 꼬지 있는 아이들이 잘 크기 때문에 그냥 과감 없이 요 아이는 포기합니다. <laughs> 막 연결돼가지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따로 심어준 것 같은 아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한 자구를 잃어버리고 있는 슈크림입니다. 그 다음에 베이비 핑거 같은 경우는요, 요번에도 물을 주지 않았고 저번에도 물을 주지 않았어요. 얘는 그닥 물을 좋아라 하지 않은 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는 빗물도 여기에서는 맞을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습기로 인해서 얘가 잎장이 단단하기도 합니다. 어? 얘는 또 말랑말랑하네. 얘 물을 줘야 되나?
아, 위에만 만져보고 제가 밑으로 만져보지 않았나 봐요. 그러면 요 아이도 물을 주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요, 얘는 슈크림만 안 주고 요 베이비 핑거는 줘야 되겠습니다. 이런 거 보면 여기에서 슈크림이 제일 물을 안 먹는 아이인가 봐요. 베이비 핑거가 그 다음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는 이렇게 있고요. 목단이 제가 야, 참 선인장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목단이 물을 저번에 주었는데 완전하게 물을 못 먹은 것 같아요. 얘가 물에다 담궈놔야 되는 건지 밑에가 쪼글쪼글한 느낌이 듭니다. 아, 여기가 꽃 같아요. 어, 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냥 놔두고 있는데요. 너무 힘든가? <laughs> 이대로 이렇게 놔둡니다. 어, 요번에 뭐, 어, 물 아까 줬어요. 줄 때 쟤도 좀 주고요. 여기 있는 물 좋아라 하는 여 브레이브 폴리아 같은 경우도 물 많이 좋아하는 아이잖아요. 요 아이도 물을 주고요. 벤바디스 금 같은 경우도 물을 좋아라 하는 아이라 여기에서 줍니다. 얘가 자구가 잘 달리는 아이라서 벤바디스 금 얼굴 작은 아이로 하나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워도 금세 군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버클리 금도 물 엄청 좋아하는 아이더라고요. 얘는 물을 오히려 조금만 말리면요, 얼굴에 하엽이 엄청 집니다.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주는 아이가 되어야 되지 싶어요. 여기 자리가 햇살이 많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자리에 딱 놔두면서 물을 십 일에 한 번? 얘는 십 일에 한 번씩 물을 줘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랑 페레즈도 목대가 너무 얇은 아이잖아요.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줘야 되는데 계속 물을 못 챙겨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하고 버클리 금하고 물을 자주 주려고요. 요렇게 다육이들 있고요. 아, 얘는 너무 묵둥이로 방울복랑을 데리고 와서 잎장을 잘 못 내어주는 건지 제가 잘 못 키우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물은 주기는 한 번 더 줬어요. 이렇게 하엽이 지고 목말라 하는 게 조금 느껴져서요. 물을 주기는 줬습니다. 그리고 아, 요게 너무 귀여워요. 잎장이 후두둑 다 떨어져 가지고 방울복랑 금이 잎장이 거진 다 떨어졌잖아요. 자구가 새로 잡히긴 했는데 너무 안 자라는 것 같아서 제가 요 아이를 포기하다시피 했는데 자구가 진짜 점처럼 잡혀있는 거 보고 행여나 <laughs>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여기다 두고 이렇게 키우는데요. 많이 큰 것 같아요. 얼굴에 자구가 너무 많이 달리다 보니까 크는 속도가 좀 느려서 그렇지 요렇게 대롱대롱 너무 앙증맞게 달려 있습니다. 얘는 한번 아, 진짜 영양제 꼭 한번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이에요. 어, 너무 많은 아가를 달고 있어서 아유, 너무 깜찍하고 귀엽습니다. 곰발바닥 웅동자 금을 한번 요렇게 자구들 동글동글하고 <laughs> 요런 수형은 예쁘지 않은데요. 요렇게 예쁜 아가 곰발바닥을 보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그러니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비 오는 날 문을 열어놓고 제가 그 뭐죠? 물관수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대화를 한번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까 비 많이 올 때는 문을 열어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 많은 비가 오고 아유, 바람이 불어버리니까요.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걸 못 해보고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물 다 주고 난 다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아, 얘가 너무 예뻐요. 스프링 금인데요. 스프링 타임금. 어, 요 아이가 너무 예쁘게 자라줍니다. 신동을 키우는 것도 괜찮은데 신동의 금이 얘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너무 생긴 게 똑같아가지고. 근데 요렇게 금기가 있는 걸 키우니까요. 얘가 원래 밋밋하잖아요. 꽃 피기 전에는. 근데 피기 전에 밋밋한 아이를 어, 꽃이 피지 않아도 금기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밋밋해 보이지도 않고요. 너무 예뻐 보입니다. 꽃은 꽃대로 보고 꽃 피지 않을 때는 요렇게 또 색감 보면서 연두 빛감이랑 노란 빛감이 요렇게 나오는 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예쁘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쏙 듭니다. 아이고, 하엽 떨어진 게 있어서 요렇게 뗀 거를 하고 난 다음에 얼굴 정리하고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인사를 드린다고 해놓고 또 다른 말로 자꾸 연결을 하지요. 요렇게 애신금이랑 니크셔나 금을 요렇게 작은 아이들을 보면서 인사를 드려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밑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비가 더 이상 안 오고 조금 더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말 찍어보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